네, 강원도 영월군 김삿갓면 늘보마을에서 펼쳐지는 우리는 식구당! 식구쇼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희는 식구쇼 사회를 맡게 된 개그맨 김원효.
개가수 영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사실 이렇게 처음 무대를 가져보는데
네네. 저희가 정말 사전에 어떤 공지 없이 당일날 우리가 한 세 시간 정도 홍보했나요?
네. 그렇죠. 어, 아침에 일어나서 정말 밥도 안 먹고 예, 왜냐면은 여기 계신 분들이 어디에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모르기 때문에 예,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네. 밥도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과연 오늘 무대에 몇 분이 오실지 어, 그리고 걱정을 많이 하고 계셨는데 지금 이런 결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와,
이거 이거 선배님, 이거는 진짜 정중하게 인사 한번 드려야 됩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중하게 인사 한번 드려야 됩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가 한 오십 석 정도 마련을 했는데
야, 지금 의자가 모자랄 것 같아요.
와, 이런 사태는 저희 아예 상상을 못했습니다.
야, 우리 봉중근 매니저.
네.
네, 전 매니저리고 봉중근 매니저 지금
어,
네.
관객분들이 지금 더 오실 것 같으니까 가서 의자를 좀 갖다 놓으세요.
아, 의자, 의자 갖고 와야죠.
자, 우리 어, 태용이도 그렇고 막내들이, 예, 막내들이 지금 의자가 지금 자리가 모자라서
네. 야, 정말 이 정도일 줄은 상상을 못했습니다.
어, 지금 뒤쪽에 서 계시는 벤치에 앉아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예,
네, 저희가 의자를 다시 비치를 해둘 테니까 조금 가까이에서 저희와 함께 소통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는 정말 저희 자체 가내 수공업처럼 해왔어요. 지금 의자를 옮기시는 분은 대한민국 최고의 <laughs> 야구선수 국가대표 메이저리그 <laughs> 봉중근 선수가 지금 의자를 날라주고 있고요.
메이저리그 봉중근 선수.
소년농구 한태웅, 우리 태훈 군이 또 의자를 날라주고 있고요.
네. 어쨌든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요, 어르신들도 만족하실 테고 그리고 젊은 우리 청소년들도 만족할 만한 그런 다양한 연령대로 저희가 식구쇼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거기다가 중요한 거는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선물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 계신 뭐 관객분들 오늘 누가 나오시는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한혜진 씨. 어, 한혜진 씨.
누구요?
예.
감사합니다. 영기 씨. 이야. 영기 씨.
또, 또.
아, 정다경.
정다경. 아, 또, 또, 또.
아, 문희경 씨.
문희경 씨. 아.
우리 문희경 쌤. 어, 문희경 쌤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일단은 뭐 어머니들, 어르신들 그리고 우리 청소년 여러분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됐습니까?
그렇습니다.